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지금까지 그 깨달음으로 들어가는 관문 한 열 강 정도를 했는데요. 오늘은 그 정리하는 의미에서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자. 아, 핵심이 뭔가? 지금 제가 지금까지 한 열 강 정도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핵심이 뭔가? 아, 그걸 한번 알아보자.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강의를 해서 강의를 할 때, 어, 제 강의를 보고 듣고 그러신 분들 점점 늘어나고 계시는데요. 제 강의를 듣고 보고 하실 때 아무튼 여러분들 마음 공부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 그런 생각이 많아요. 그 제가 공부를 할 때 참 힘들게 공부를 했어요. 그 누가 이런 말을 알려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많았어요. 그 여러분들은 아무튼 제가 하는 강의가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뿐입니다. <laughs> 지금까지 이제 공부를 할 때 그 핵심이 뭐냐면요. 핵심이, 핵심이, 핵심을 반야라 그래요. 반야. 반야. 반야라 그래요. 보통 반야지혜 그러는데요. 반야지혜. 근데 반야지혜가 뭐냐? 반야지혜는 알아차림이다. 알아차림이다. 네, 알아차림이다. 그러니까 무엇을 알아차리느냐? 마음의 흐름을 알아차린다. 마음의 흐름. 어떤 생각이라든가 그런 일어나는 거를 우리가 알아차리는 거. 마음의 흐름을 알아차리는 거. 아는 거지, 아는 거. 그거를 제가 표현을 관찰자다. 그렇게 표현을 많이 했어요. 관찰자. 아는 놈. 아는 놈. 아는 놈이다. 알아차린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 공부에서 하나를 얘기해라 그러면 반야고요. 한, 한 단어로 얘기해라 그러면 쉽게 얘기해봐 그러면 알아차림이에요. 어, 우리는 태어났을 때요. 세상에 그냥 던져줬어요. 세상에. 그, 그런 다음에 네가 알아서 살아라 이런 거, 거거든요. 네가 알아서 살아라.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내가 태어나서 세상에 던져줬을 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한 부류는 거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쫓아서 살아가요. 생각에 쫓아서 살아가고요. 극히 일부만이 이러한 반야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간다. 어떤 게 더 행복한가? 그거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세상 자기가 살아가는 의미를 살펴보면요. 이 반야의 지혜, 반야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자기가 사는가 싶이 산다. 자기 삶을 살아가는데요. 사는가 싶이 살아간다. 근데 이것도요, 그냥 아 그렇구나 그게 아니라 자기가 해봐야 되잖아요. 자기가 실질적으로 알아차려 보고요. 생각이 흘러갈 때, 어 이건 내 생각이네.
왜 이런 생각이 일어났지? 이렇게 자꾸 해보게 되면요, 이 반야가 활성화가 됩니다. 활성화가 돼. 그거를 제가 의식, 의식이 활성화가 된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의식이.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는 사랑을 얘기하면서도요, 사랑을 막, 사랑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얘기하면서도 진작 자기는 사랑할 줄을 몰라요. <laughs> 우리는 행복을 얘기하는데요. 행복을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어떻게 사는 게 행복한 거를 잘 모르고 있어요. 자비를 얘기하면서도요. 자비, 자비를 얘기하면서도 진작 자비를 행하는 건 없다. 우리는 실질적으로 해봐야 돼요. 너무 관념적으로, 개념적으로만 살아간다. 그게 문제예요. 관념적, 개념적. 그 다음에 아, 그런 게 있는가 보다라고 그냥 흘러가 버려요. 그런 삶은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되고요. 고통만 안겨줄 뿐이다. 고통만 안겨줄 뿐이다. 그러니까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이 일어나면 고통이 발생해요. 고통이. 우리는 어떤 일을, 어떤, 어떤 걸 힘들게 하냐면요. 우리 세상 살아가는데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어떤 그 <clears throat> 일, 일에 대한 일 자체가 아니고요. 일 자체가 아니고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 사전에 미리 생각하는 그것이 고통을 많이 주죠. 뭐 아프고 뭐해서 고통을 주는 거는 당연한 거지만 그거 말고도 어떤 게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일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상황에 직접 닥치면은 해결되는데요. 그런 그 미리, 미리 생각하는 거. <laughs> 우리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도 시험이 있다 그러면 시험에 대한 걱정 엄청 하죠. 시험에 대한 거. 사실 닥치면 아무것도 아닌데 걱정을 엄청 해요. 그 걱정한 시간에 영어 단어 하나라도 <laughs> 배우면 되는데 걱정만 하고 있어. 걱정만 하고 있으면 맨 뒤에 가면 어떻게 돼요? 진짜 시험 볼 때는 꽝이죠 뭐. 그러니까 미리 생각하는 거. <clears throat> 미리 생각하는 거. 어떤 경연대회를 한다든가 할 때 요즘에 뭐 미스트롯가 굉장히 그 인기인데요. 아니 나가서 잘해야지. 그럼 떨려요. 잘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생각이 문제지 그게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는 거지 그 일 자체는 힘든 게 없어요. 일 자체는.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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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예요. 그냥 상황에 닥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떤, 어떤 거를 미리 끌어다가 자기 발밑에다 다 갖다 놓고 미리 걱정하지 말자. 그때 되면 다 알아서 된다. 다 스스로 된다. 그러니까 너무 생각이 많으면요. 너무 생각이 많으면 그게 하나의 고통이에요. <clears throat> 고통스럽고 걱정스럽고 그게 전부 다 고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지혜, 우리 삶을 살아가는 지혜는 뭐냐? 요 반야 지혜다. 우리가 생각이 흘러가는 거를, 마음이 흘러가는 거를 지켜본다. 알아차려 본다. 그러면 그 생각이 스스로 사라진다. 그것이 저의 핵심이었어요. 핵심이요. 핵심. 그래서 이 반야 지혜가 알아차린다. 그걸 우리가 한마디로, 한마디로 뭐라 그러냐면, 한마디로 견성 그러잖아요. 견성. 견성 그래요. 요 생자 앞에 있는 여기, 여기 뭐죠? 여기? 여기 마음심이죠. 마음이 일어나는 걸 보는 거예요. 마음이 일어나는 걸 본다. 마음이 흘러가는 걸 본다. 마음, 마음이 흘러가는 걸 알아차린다 하는 게 견성이에요. 이, 이것이 바로 견성 성불이다. 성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견성 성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지금까지 그냥 제가 열 강에 거쳐서 아주 그냥 줄기차게 얘기했던 것이 뭐냐? 알아차린다. 알아차리는 거. 관찰자. 알아차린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럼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것이 성숙하게 되면은, 이것이 성숙하게 되면 깨닫는데, 깨닫고 난다면 어떤, 어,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느냐? 그거는 무념이다. 그 다음에 무상이다. 그 다음에 무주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생각이 없어지고요. 그다음에 무상이다. 상이 없어져요. 상이. 그러니까 여기서 상이라고 하는 것은 금강경에서 얘기하는 아상, 인, 인상, 중생상, 수자상. 그 상이 없어진 경지. 그 다음에 머운 바 없이 행하는 거. 머운 바 없이 행한다. 뭐, 어, 집착하지 않는다. 집착 없는, 집착, 집착하지 않고 살아간다. 그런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요게, 요게 수행의 경지예요, 경지. 깨달음의 경지. 깨달음의 경지가 무념, 무상, 무주다. 깨달음의 경지가 그렇다. 그래서 요 무념, 무상, 무주가 얼마큼 성숙됐느냐, 얼마큼, 어, 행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수행의 경지를 나타낸다. 무념, 무상, 무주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해야 될 것은 뭐냐? 알아차린다. 알아차리는 거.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죠. 알아차린다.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잊어버려도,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요. 요 알아차림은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알아차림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은 기억 속에 꼭꼭 갖고 있다가 그걸 기억하기만 하면 돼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기억만 해서, 어? 내가 왜 이 생각이 왔지? 하고 이렇게 알아차리는 거예요. 예전에 그 조주스님이 조주 스님한테 어떤 스님이 와가지고, 아니 스님은 남전 스님하고 남전 스님하고 친견을 하셨습니까? 어떻습니까? 물어보니까 조주 스님이 뭐라 그러냐면 진주에 무가 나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주에 무가 나느니라. 전 동문서답하고 있는 거죠. 남전 스님 친견해가지고 남전 스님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진주에 진주에 무가 나느니라. 벽암록에 있는 내용인데 엉뚱한 말로 대답을 했는데요. 사실은 그, 그 스님이 그 남전 스님하고 친견해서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는 뭐죠? 조주 스님이 경지가 얼마큼 됐는가를 알아보는 거죠. 경지가 얼마큼 됐는가. 근데 진주에 무다. <laughs> 진주에 무가 나느니라. 근데 그 글자 가지고, 그 개념적인 글자 가지고 파악하려고 들면, 아, 진주에는 뭐 무가 많이 나더라, 뭐 큰 무가 많이 나더라, 뭐 진주에서 나는 무가 맛있더라, 뭐 <clears throat> 그렇게 자꾸 문자적으로 얘기하지 말고요. 진주에서 무가 나느니라 할 때 그 말하는 놈, 말하는 놈, 그 말하는 놈이 뭘까? 그 말하는 놈. 그러니까 진주에서 무가 나느니라 할 때 그 말하는 놈, <laughs> 말하는 놈, 그 말하는 놈을 알려주는 거죠, 그게. 근데 그 내용을 가지고 자꾸 파악을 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예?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엉뚱한 대답을 할 경우에는요, 그 대답에서 말하는 놈, 말하는 놈이 누구냐. 그게 경지를 나타내는 건데, 그것도 못 알아들으면 이제 꽝 되는 거지, 이제. 음. 그러니까 동문서답으로 나오고 하는 거는 그렇게만 얘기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뭐 옛날에 뭐 동당과 서동에서 고양이가 고양이 갖고 싸웠을 때 남전 스님이 탁 들고 그냥 고양이를 탁 치죠. 응? 그럴 때 뭐 조주 스님이 와서 어땠죠? 조주 스님한테 그런 얘기를 하니까 한마디 일러라 하니까 일르지 못하니까 조주 스님이 짚신을 벗어서 머리에다 이고 갔다. 그런 것은 뭐죠? 우리, 우리 몸을, 우리 몸은 내가 아니죠. 우리 몸. 그러니까 어떤 의식이 있고요. 의식이 있고 의식 다음에 일어나는 건 뭐예요? 생각, 감정, 몸 이런 것들은 다 의식 다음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의식 안에서 논다 그랬잖아요. 의식 안에서. 의식 안에서 놀고 있고 그 노는 놈을 우리가 지켜본다 하는 그런 의미인데요. 지켜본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제가 말하고 하는 거는 뭐예요? 몸이, 몸이 하는 게 아니죠. 몸이 하는 게 아니라 이 들어있는 의식이 하는 거잖아요. 그 움직이는 거, 움직이게 하는 거는 몸이 하는 게 아니다. 몸이 하는 게 아니다.
의식이다. 의식이에요. 아, 뭐 내가 뭐 짚신을 머리에다 <laughs> 이고 가든 뭐하든 하는 행도, 행위는 뭐죠? 해, 하는 행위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는 행위는? 하는 행위는 그 본래, 본래의 나가 하는 거죠. 본래의 나. 본래의 나가 하는 거다. 그런 거예요. 본래의 나가. 그러니까 사실은요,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에 어떤 생각이 없어지면, 생각이 없어지면 나타나는 모든 건 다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물을 볼 때요, 그거를 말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말을 하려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있다 그러면 그 느낌을 자꾸 사람들은 생각을 해서 말로 표현하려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생각을 해서 말로 표현하려고 그러면은 없어져 버리죠. 이게. 그러니까 생각해서 말로 표현하지 말고 그 느낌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 갖고 있도록 하자. 우리가 깨달음이라는 것은 뭐죠? 말로 표현, 표현하면 안 된다 그렇죠. 왜냐하면 말로 표현하자마자 그게 분별이 되니까. 분별이 돼요. 분별하고 판단하고. 생각은, 생각이 왜 안 좋으냐, 왜 고통을 주냐면 분별하고 판단을 해가지고 선악을 나타내고요. 선악, 선하다, 나쁘다, 그 다음에 좋아한다, 싫어한다. 그렇게 자꾸 이렇게 분별을 하니까. 근데 분별하는 것은 내 본래의 내가 분별하는 게 아니고 생각이 분별하는 거예요. 생각이. 생각이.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에 있고 그 사람이 진짜 깨달았는가 <laughs> 보려면요, 자꾸 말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건 그런 깨닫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건 깨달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어떤 느낌만을 딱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뭐 어떤 스님이 말씀하신 내용 가지고 말들 많이 하는데, 단지 불해다, 단지 불해. 오로지 모르는 것을 나는 알 뿐이다. 이렇게 그게, 그게 그, 그 뜻인데요. 그냥, 그냥 느낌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느낌만을, 느낌만을. 그 모르면 모른다 그러고 알면 안다 그러는데, 모르면서도 아는 척 하는 게 사람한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굉장히. 모르면서도 아는 척 하는 거. 그냥 모른다 그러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는데, 그냥 아는 척 하는 거, 아는 척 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모르면서도 아는 척 하는 게 굉장히 큰 상처를 준다고요. 자기 생각으로 임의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런 것이요. 또 그걸로 인해서 또 싸우게 된다고요. 그걸로. <laughs> 그걸로 싸우게, 싸우게 돼요. 자, 이제 그 옆길로 말하다 보니까 옆길로 샜는데요. 일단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그 말씀, 지금까지 한 열 강에서 말씀드린 것은 뭐냐. 첫 번째로, 생각하는 자는 내가 아니다. 생각하는 자는 내가 아니다. 철두철미하게 알고 있으라 그랬어요. 기억하라 그랬어요. 생각하는 건 내가 아니다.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거를 지켜본다. 지켜본다. 그 다음에 생각이 없는 자리를 무심이라 그랬어요. 텅 빈 마음의 자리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 텅 빈 마음에서의 의식이 살아 움직인다. 의식이 활성화된다.
우리는 뭐든지 느끼고 있을 뿐이지 말과 생각으로 표현하지 않는다. 항상 생생하게 깨어 있어야 된다. 그냥 지켜볼 뿐이다. 지켜볼 뿐이다. 지켜볼 뿐이다. 그냥 들을 뿐이다. 그냥 지켜볼 뿐이다. 그래서 생각의 사슬에서 벗어난다. 생각의 사슬에서. 생각이 많아지면요, 별로 좋은 게 없어요. 우리가 생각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거. 그 외에는 뭐죠? 다 깨달음의 행동이죠. 뭐. 생각 없이 하는 거. 무심코, 무심. 무심해서 일어나는 거. 무심해서 행하는 거. 무심해서 행하는 거. 그거를 갖다 뭐라 그랬죠? 평상심이라 그랬고, 그거를 중도라 그랬다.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자, 우리가 가장 진짜, 진짜 잊어먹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 진짜 잊어먹지 말아야 될 것은 알아차린다. 무엇을 알아차리는가? 내 마음의 움직임을 알아차린다. 그러면 원래 무심의 경지까지 도달한다. 그래서 의식이 활성화되면, 활성화되면 그 결과로서 나타내는 게 생각이 없어지고 이미지가 없어진다. 자기 상이 없어지고 고정관념, 그 다음에 어느 거에 집착하는 바가 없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 이런 거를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다른 건 다 잊어버리더라도, 다른 건 다 잊어버리더라도 내가 생각한 생각이 일어나는 거, 마음이 일어나는 거를 알아차리는 거, 알아차린다. 이렇게 되면 의식에서는 굉장히 활성화된다. 그 다음에 너무 개념, 관념 이런 거에 속지 말자. 그리고 어떤 것을 규정화하지 말자. 규정, 응? 정의를 내리지 말자. 정의를. 이거는 이런 거야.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가 이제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이게 무위법이라는 게 있어요. 무위법. 무위법과 유위법이라는 게 있어요. 유위법. 네. 근데 무위법으로 생활해야지 유위법으로 생활해서 안 된다. 그런 건데요. 무위법은 뭐죠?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속의 개념과 관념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지 말자. 그런 뜻이에요. 자기가 어떤, 어떤 당, 당, 보수다 진보다 그래서 어느 당의 입장이 딱 돼버리면 다른 당은 싫어지게 되고 미워지게 되고, 어떤 사람들이 자기랑, 응? 내가 진보인데 다른 사람 보수 얘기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되고 막 그렇게 돼요. 판단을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개념과 사상, 사상과 이념으로 그런 걸 가지고 행하는 거는 유위법이고요. 그런 건 없는 게 무위법이에요. 무위법. 그러니까 그래서 요, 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무위법. 무위법이다.
또 무위법이다니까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요. 무위법이라는 게. 음, 우리는 그 없음에 대해서, 그러니까 세계에 대항하는 공, 세계에 대항하는 공, 그 있음, 있음, 있음의 반대가 없음이잖아요. 없음, 없음. 세계에 대해서 공, 그죠? 무, 이렇게 되는데, 이 공, 무, 없음이라고 하는 거는, 없음이라고 하는 거는요, 모든 거에 대한 바탕이 된다고요. 그라운드가 되는 바탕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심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무심. 무심은 모든 거에 대한 바탕이 돼요. 예를 들어 의식이 없다. 우리가 무심의 자리, 의식이 없다. 그럼 모든 게 없어요. 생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생각이 일어나도 무심해서 일어나는 거고. 무심해서 일어나. 우리가 그 음악을 하잖아요. 음악. 음악. 음악을 할 때 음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쉼표가 있어야 돼. 쉼표가. 쉬는 거. 아, 우리가 이렇게 아 할 때 이렇게 목소리가 갈 때 그 중간중간에 쉬는 게 없으면 음악이 안 되죠. 모든 게 바탕이 있어야 돼. 바탕이. 바탕이. 이 무가 무, 공과 무가 근원이 되지 않으면 모든 건 있을 수 없다. 모든 건. 아, 우리 신체도요. 혈액이 도는 거는 혈액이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예? 혈류가 움직이는 건 뭐예요? 빈 공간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 항상 무하고 유, 유는 항상 같이 상생한다. 같이, 같이 움직여요. 하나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만 움직인다고. 항상, 항상 색과 공이 항상 같이 움직여지는 거지. 이게 무슨 색만 따로 있다? 에이, 그건, 그건 안 되죠. 안 돼요. 아, 쉼표 없이, 쉼표 없이 노래가 어떻게 돼요? 쉼표 없이. 항상 유와 무가 같이 움직인다. 같이 움직인다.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각이 자꾸 나쁘다는 것, 생각은, 생각이 나쁘다는 것은 뭐죠? 그런 거는 다 어떤 조건 지어진 거죠. 그러니까 인연에 따라서 조건 지어졌다. 그러니까 인연에 따라서 조건 지어졌다는 것은 자성이 없다. 그런 뜻이에요. 본래 자성이 없다. 본무 자성이다. 불교는요, 불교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본무 자성이죠. 본무. 본래 자성이 없다. 본래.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행하는 것이 없어요. 독립적으로 행하는 것이 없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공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공이다라고. 자성이 없는 경지. 그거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여러 측면에서 말씀드렸어요.
갑자기 생각나서 <laughs> 무위법 하다 보니까 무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나가지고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가 앞으로는 느낌을, 느낌을 자꾸 생각화 시키지 말자. 생각화 시키지 말자. 느낌을 있는 그대로 가지고만 있자. 거기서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요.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말을 하게 되면 좁혀져요. 말을 하게 되면 그 시야가 좁혀진다. 좁혀져요. 그러니까 느낌을 그냥 갖고, 갖고 있자. 그리고 어떤 거를 판단하거나, 판단하거나 분석하려고 하지 말자. 무엇을 판단하려고 그러지 말자. 너는 나빠. 너 그런 얘기 했어? 너 그런 얘기하면 넌 나쁜 사람이야. 그렇게 판단하거나 또 시비 걸지 말고요. <laughs> 시비 걸지 말고 분석하지 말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생각에 쫓아가거든요. 자기가. 생각에 쫓아가서 그 생각과 자기가 일치가 돼버려요. 거기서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돼요? 기억을 해, 기억을 해둬야 되는데 뭐라 그랬어요? 알아차린다. 알아차리면 꼭 기억을 해, 해놔가지고 바로 빠져나와서, 빠져나와야 된다. 빠져나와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항상 관찰자 입장에서, 관찰자 입장에서 살아간다. 그 관찰자 입장에서 살아간다. 오, 오늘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인데, 관찰자 입장에 살아간다. 알아차림으로 살아간다. 가장 행복한 거예요. 가장 행복한, 가장 행복한 말이에요. 네. 가장, 가장 행복한 말. 네. 침묵의 관찰자. 침묵의 관찰자다. 침묵. 침묵의 관찰자. 굉장히 중요한 사람. 그래서 깨달음에 대한 거는 침묵의 관찰자다. 굳이 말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자, 오늘 이제 강의를 마치겠는데요. 그동안에 그 강의한 게 아주 정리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알아차림이다. 그걸 더 조, 조금 좀, 조금 좀 이렇게 센스 있게 <laughs> 좀 얘기를 하면은 침묵의 관찰자다. 우리는 항상 말, 말을 하려고 하지 말고요. 느끼자, 느끼자. 분석과 비평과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런 거 하면 살지 말자. 음, 그거 너무 개념화되고 이념화되고 사상적으로 살지 말자. 그렇게 되면 상대가 미워진다. 자, 오늘 그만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